숨겨진 알파 수익을 찾아낸다. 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입니다. 최근 올 2분기 뉴욕 월가의 큰손들의 포트폴리오가 공개되었죠. 오늘은 리틀 버핏이라 불리는 행동주의 투자자이자 퍼싱 스퀘어 캐피탈 매니지먼트의 창업자인 빌 애크먼 투자 포트폴리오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리틀 버핏, 베이비 버핏 등 빌 애크먼의 높은 유명세에 비해 그가 보유한 투자 종목 수는 불과 10손가락으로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힐튼 월드와이드 홀딩스, 치폴레 멕시컨 그릴, 레스토랑 브랜드 인터내셔널, 하워드 휴스 홀딩스, 캐나디언 퍼시픽 캔자스시티, 그리고 알파벳 A, 알파벳 C 이렇게 7종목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빌 애크먼은 지난 2분기 모든 보유 종목 주식을 일부 팔아치워 비중을 줄였는데요. 특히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 A는 8%, 알파벳 C는 19%를 팔았으며 그간 아꼈던 치폴레 멕시칸 그릴 주식도 최고 경영자 교체를 미리 알았던 듯이 22% 이상을 줄인 점이 눈에 띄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빌 애크먼이 신규 매입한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스포츠 의류 기업인 나이키입니다. 애크먼은 6월 말 기준 약 2억 2,900만 달러, 우리 돈 3,062억 가치의 나이키 주식 약 304만 주를 대거 매수했습니다. 그런데 나이키의 지난 몇 년간 주가 흐름이나 최근 분기 실적은 크게 좋지 않은 편인데요. 2021년 11월 주당 180달러 턱밑까지 갔던 나이키 주가는 지난 6월 말 실망스러운 분기 실적과 전망치에 75달러 아래까지 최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 추락했습니다. 애크먼이 나이키 주식을 편입한 것이 이번이 처음은 아닌데요. 퍼싱스퀘어는 2018년에도 6개월 동안 나이키 주식을 매매하여 1억 달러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장에선 벌써 애크먼이 낙폭 과대 종목을 집중 매수한 다음 행동주의 거물 투자자답게 CEO 등 경영진 교체, 비용 절감 등 기업 가치를 높이라는 압박을 강하게 할 것이라는 전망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엘리엇, 스타보드 등 행동주의 펀드들이 스타벅스 CEO를 교체한 것처럼 말입니다. CEO 교체 소식에 스타벅스 주가가 하루 사이 26% 이상 급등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또 빌 애크먼이 신규 매수한 종목이 있습니다. 상당한 부동산 자산을 보유한 캐나다 투자회사인 브룩필드, 1899년 창립된 유서 깊은 투자회사로 자산 운용 규모만 약 1조 달러, 시가총액은 현재 약 700억 달러입니다. 올해 주가 상승률은 약 20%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애크먼은 브룩필드 주식 약 2억 8,470만 달러어치에 685만 주를 새롭게 편입했는데요. 투자의 대가의 포트폴리오 공개만으로도 한껏 주가 상승 기대감이 올라가는 경향이 높습니다. 이번 포트폴리오 신규 편입이 헤지펀드의 단타성 투자 수익에 그칠지 아니면 장기 가치 투자로 이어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머니알파플러스TV 최은영이었습니다.